어느 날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이상하게 여긴 스승이 제자에게 다가가 물었다. 너프되는 꿈을 꾸었느냐? 아니요. 섭종하는 꿈을 꾸었느냐? 아니요. 신규 영웅이 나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어찌 그리 슬피 울고 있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나지막이 말했다. 왜냐하면 그 꿈은 이뤄질 수 없는 꿈이기 때문입니다. 스승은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오케이. 일단 신드라 타워 올렸어. 다, 다이브 가능.
뭐 없어.
어, 씨. 아니, 나 쟤한테 두 번 맞았어, 씨. 와.
도적 시간?
신드라고사가 울부짖었다. 쾅! 아니!
아, 제발.
불 일 초.
얼음 쳐.
아, 미친 새끼 진짜.
괜찮아. 마비돌풍.
아, 또 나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그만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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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보내, 미친놈아!
이걸로.
아니, 저 녀석들이 비스템을? 아!
제발. 나 이거 깰게.
아, 이 새끼야. 기분 나쁘네? 이게 좀 같이 맞아줄 사람, 막아줄 사람. 개새끼 그만해, <laughs> 씨발.
실바나스 가고 있어.
아, 존나 싫어, 진짜. 롤러코스터 두 번 탔어, 연속으로. 한 번 더 탈 것 같은데? 아, 아 그만해, 씨발.
어, 없어 없어 없어. 제발 데스코. 아, 그거 진짜 존나 약하죠.
와, 왜 이렇게 약하냐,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약해.
야, 죽는 척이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잡은 거 같은데, 이러면? 아, 오!
오, 디아블로가 이걸. 아니?
아이고, 죽었다, 저거. 아! 자, 일로 끌고 와가지고 재밌는 거 해줄게. 죽어, 임마! <laughs> 죽어, 이 새끼야!
오늘 왜 이렇게 사용이 짧네. 나 뺐다, 나 뺐다, 형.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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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도 살았다.
어.
야, 씨, 역시 기합이다.
됐어, 됐어.
기합으로 안 될 거 없어. 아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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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뒤져!
와, 그걸 잡네.
힐 줄 수 있니?
피 아, 죽었는데도 그거 됐어.
아, 죽었다. 아씨, 나 이거 데스코일 봐봐.
왜?
외롭다 이 새끼.
뭐야, 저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
땅 파고 들어가잖아. 죽어요. 살아요. 애매해요.
아, 까비.
산 거 같아요. 아닌 거 같아요. 죽은 거 같아요.
하나?
무빙으로 극복한 다음에 무빙 한 번 더 치고 Q 날려주고.
열로 열로 한 번만.
아이고 씨발.
일 퍼 스폰하니까 약간
아, 아바투르 당신 어딨나요 지금? 나 아바투르 잡을래.
가야겠는데 이건? 아니.
빨리 죽어!
많아.
우리 거야! 우리 거라 했지. 남의 걸 탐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뒤지는 거야 임마!
Good.
어, 어, 이상하다. 킬. 이동 불가. 죽었네 이미.
아니야, 아니야. 안 몰라, 안 몰라. 아, 까비.
아는데요?
잠깐만.
어, 오! 어?
와!
뭘? 아프다. 오케이.
어그로 많이 끌었다. 아!
으, 으, 제발 다 끼래! 나이스!
나이스! 너에게 닿기를!
신드라고 살아 울부짖었다. 와! 어? 에? 아서스가 울부짖었다. <laughs> 겁먹었다. <laughs> 신드라 고사! 신드라고 산다! 어디야? 새끼 뒤져 임마!
여기. 나이스.
야?
신드라고사가 울부짖었는데 아무 일도 없었어. Good.
제발, 제발.
오케이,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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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뒤질라고 신드라고사가 울부짖었다. 쾅! 살렸다고?
한치 제발.
그렇지!
오케이, 잡았어. 먹히어 잡았어.
잡자. 가게 돌아.
아, 나이스.
어, 이 새끼도 가볼까?
잡았고.
얼렸거든?
오케이, 빠바바방.
우와! 까비.
내가 구해줄게. 그렇지. 도전 이 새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신드라고사가 나이스.
빠세. Good. 아, 까비.
신드라고사가 울부짖었다.
나 신드라고 사지. 좋아.
그왕. 십억 하나 있어요.
근데 못해. 할 수 있는 거 없어.
응, 대마법 무효다 이 새끼야. 이때만 기다리고 있었어. 죽어라.
일단 굴단 딜 못 넣어. 오케이, 굴단도 잡았고. 잠깐.
죽어.
나이스.
나이스. 버섯드라고. 피가 나만 하질 않는구나. 어딜 새끼가 <laughs> 그 피로 깝쳐. 가자. 신드라고사가 울부짖었다. 좋아. 아, 개쓰레기 스킬이야.